네, 일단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네오팜 저번 주에 추천을 해드렸고요. 스킨케어 전문 브랜드로서 네오팜이 아마존에 대한 매출 부분이 상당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매출에 대한 상승 효과는 하반기 때에 실질적으로 효과가 더 입증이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에 대한 주가 기준은 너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에 대한 자리에서에 대한 매수는 좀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반기라고 해봤자 이제 곧이죠. 이제 곧 있으면 시월달, 십일월, 십이월 하면은 하반기 접어들 텐데, 그때 돼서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라든지 여러 가지에 대한 소비재들이 또다시 날뛰기가 할 때가 되기 때문에 어, 좀 자신있게 매수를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후부터에 대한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볼 때나 장기적으로 볼 때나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못 가더라도 이만 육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는 열어두셔야 돼요. 그래서 현재에 대한 주가, 네오팜에 대한 주가가 여기라고 하면은 이 상단 부분 삼만 원 언저리까지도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재료들은 좀 남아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게, 네오팜에서 이 관리하고 있는 여러 가지에 대한 스킨푸어, 스킨 뷰티 이러한 어, 제품군들이 아토팜이라든지 아니면 리얼베리어, 제로이드, 더마비, 아니면 에어토 솔루션, 더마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애기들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기들이 쓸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어, 순한 제품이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온라인 스토어라든지 아니면 오프라인에서, 어, 오프라인은 대체적으로 올리브영이 되겠죠. 올리브영에서도 상당히 판매에 대한 매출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네오팜이라는 회사 자체가 이후에 미국에 대한 매출 부분, 국내에 대한 내수 회복들, 경기 회복들로 접어들어 봤을 때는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까지는 일 차, 그리고 이 차 목표까지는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으면은 일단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오늘 내가 네오팜을 어, 박대훈 전문가 어, 주식투자마을에서 주식투자마을에서 추천을 받았다. 추천받았고 수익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수익 인증을 해주신다라면 제가 육 개월, 육 개월에 미국과 한국 리딩 백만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육 개월에 미국과 한국 리딩 백만 원에 모시도록 할 테니까 어, 오늘까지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해 주시고, 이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 유튜브 하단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타서 들어오시면 되고, 고객 상담 채팅을 주시면 뭐 수익 인증 아니더라도 많은 구독자님들 지금 수익 많이 보기 힘들 텐데, 어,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육 개월에 미국과 한국 리딩 백만 원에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신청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오늘 십일 일 수요일 아홉 시 반에 팔월의 소비자 물가지수와 그리고 내일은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또 스탠바이 중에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뭐 소비자 물가지수니 생산자 물가지수니 좋다 나쁘다에 대한 의미를 두지 말고 구월의 금리 인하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가 세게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한테 핵심이에요. 그래서 금리 인하가 세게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는 상승 재료로 볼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상승 재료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집중해야 될 거, 요번에 팔월에 소비자 물가지수, 뭐 팔월에 생산자 물가지수 이거 일단 보지 말고 구월 금리 인하, 경기 침체 우려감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가 세게 나올 가능성이 있고, 금리 인하가 세게 나오면 무조건적으로 상승 재료로 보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미국 주식이라든지 한국 주식 좀 박, 박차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돼요. 제가 저희 고객님들한테도 저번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인벤티지 랩이에요. 지금 최근에 추천을 드렸던 게 구월 사일 저번 주에 드렸던 인벤티지 랩입니다. 인벤티지 랩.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서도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주가에 대한 상승폭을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수요일날 추천을 해드렸어요. 수요일 이때쯤 추천을 해드렸고, 이때쯤 추천을 해드렸고, 시작하자마자 추천을 해드렸고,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도 추천드린 이유가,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매수 포인트를 보셔야 돼요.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 어, 의약품을 파는 회사죠. 그래서 비만 치료제, 그리고 비만 치료제가 사망률 또한도 감소하고 노화 예방 등도 할 수 있다라는 재료들로 테마 재료 부각이 예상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매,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만 육천삼백 원에서부터 이후까지 매집을 좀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이후에 주가 만 팔천오백 원까지 올라갈 거다. 일 차 만 팔천오백 원, 이 차가 이만 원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만 팔천오백 원과 이만 원을 터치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앞으로 급등 관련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갈 거예요. 요새 들어서 시장 분위기 보면서 종목 발굴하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어서 조금 올라가는 게 좀 더딜 수도 있어요. 근데 조금 더디더라도 여러분들 급하게 막 계속해서 매수하기보다 시장이 급락할 땐 좀 피해가고, 또 급등이 나올 때는 제가 매수 시그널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은 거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좀 팔로우 해주시면 수익면에서는 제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점을 드릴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고요. 추석 연휴 때 우리는 뭐를 해야 되냐면 추석 연휴 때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는 것도 맞지만 중요한 거는 미국 주식은 계속해서 해야 됩니다. 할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우리 미국 주식 매매를 계속해서 할 거기 때문에 추석 연휴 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번에 육 개월에 미국 한국 리딩 백만 원에 가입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한 게 추석 연휴 때 우리는 미국 주식을 매매를 할 것이기 때문에 추석 연휴 때에도 여러분들이 나간 돈만큼 또 벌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 벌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할 테니까 저희 자사 홈페이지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무료 회원가입하고 나서 고객상담실로 채팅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아마 오늘 저녁, 오늘 저녁으로 국내 주식 아니면 미국 주식 추천 들어, 들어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여러분들 상담 주시고, 나 좀 돈 벌고 싶다, 수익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여러분들 좀 적극적으로, 어, 회원가입 하시고 올해와 내년까지 저와 같이 수익을 올려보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